twenty-four hour Korean radio station in Washington. Radio Hankook.
열두 시 정보데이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역사회 정보와 화제의 광장 열두 시 정보데이트 홍성우입니다. 제이십 회 시애틀 미주 한인 체육대회가 오십삼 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워싱턴주 대한체육회 경기단체들은 종합 우승을 목표로 선수 모집과 훈련에 열을 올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워싱턴주 족구협회의 준비 상황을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워싱턴주 족구협회 신상호 회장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예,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네.
이게 초청해 주셔서.
네, 족구장에서는 붕붕 나르시는 분이죠.
예, 예, <laughs>
네. <laughs> 네. 어, 방송국에는 오늘 처음 나오신 것 같은데요.
예, 예.
이 미주 한인 체육대회가 어, 이곳에서 열리는데 정말 그 뜻깊다 이렇게 말할 수 있지 않습니까? 많은 또 긍정적인 효과도 있을 것 같아요.
예, 그럼요. 이 지역을 알리는 기회도 되고요.
네. 네.
또 이 지역에 있는 어, 업소의 그 경제를 살리는 어, 일도 된다고 믿습니다.
네.
예,
어, 이 무려 이십이 개 종목 선수 임원단 합치면 한 오천 명 가까이 네, 이 지역에 모일 텐데, 와, 그때는 뭐 유월 달에는 대단하겠습니다.
예, 어마어마한 숫자죠.
이 지역이 한인들로 드글드글.
예, 예, 기대가 됩니다.
<laughs> 어, 네네.
기대가, <laughs> 기대가 큽니다.
그 뭐 이 주로 많이 이제 개회식이 열리는 그 페더럴웨이라든가 뭐 어번이라든가 뭐 켄트 이런 지역에는 벌써부터 많이 어, 그 시장들도 관심을 많이 갖고 있는 것 같아요.
예, 정치인들도 아무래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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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정치인들도 그렇고요. 네.
예,
그리고 이제 이 지역의 뭐 호텔, 식당, 네, 이 뭐, 뭐 모두가 긴장하고 있는데 오천 명을 동시에 이게 수용하는 게 만만치 않잖아요.
예. 예, 근데 어, 전례를 보면 이제까지 이번에 이십 회 미주체전이기 때문에 어, 다른 지역에서도 했고 또 기억이 납니다.
네. 네, 네. 음.
지난번에 마지막으로 우리 시애틀에서 한 번 했잖아요. 그 몇십 년, 이십일 년 전인가요?
그렇죠. 이십일 년 전인가 뭐.
그렇게 되는데 그전에도 이제 했는데 이번에 어, 이제 귀한 기회를 맞이해서 어, 체육회 회장님과 모든 여러분들이 이제 수고가 굉장히 많습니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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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시에 어, 이쪽에서 시애틀 체전이 열렸을 적에 어, 이 관여했던 분들, 뭐, 이, 네.
박노진 씨였죠. 예, 예,
뭐, 이, 이덕희 씨 같은 분도 그 당시에 관여했다고 그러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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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총감독하는. 어, 그리고 뭐, 뭐 여러분들이 아직도 그걸 다 생생하게 알고 있고 또 역대 대회에 많이 참여를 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런 거는 다 충분히 알고 있을 것 같습니다. 이 호텔, 식당, 뭐 이런 것도 다 이렇게 아, 준비가 다 됐다고 하네요.
예, 저 카톡으로 연락을 받고 또 미팅도 몇 번 했는데요.
네. 네,
어, 주최 측에서 굉장히 열심히 하고 어, 이제 굉장히 organize가 잘 된 것 같습니다.
네, 네.
조직이 잘 돼서 에, 연락이 잘 되고 있습니다.
네.
예.
장석태 회장은 이제 다른 건 다 준비가 되는데 들어가는 그 막대한 경비.
예.
근데 그것만은 지금 아직 다 해결이 안 돼서 어, 이 지역 한인들이 좀 많이 도와줬으면 좋겠다는 거를 이제 방송에 나와서도 소개를 하는데요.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예.
어, 정말 이 전 미주하고 이 한국 땅에 시애틀 한인들의 삶의 모습을 아, 홍보하는 아주 좋은 기회인 것 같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역대 대회에 몇 번 참여하셨어요?
저는 어, 미주체전은 어, 사 년 전에 어, 워싱턴 디씨에서 이제 족구 시합 갔고요.
네. 어, 디씨에서 할 때.
기회가 돼서 그다음에 이제 어, 이 년 전에는 달라스 어, 체전에서 예, 거기서 족구대에서 어, 저희가 이 등을 했습니다.
네. 네.
예,
사 년 전에도 가시고 그러면 이 년 전에도 가셨나요?
예, 이게 그렇게 했습니다. 예,
어, 달라스 체전에서는 족구가 이 등을 했다고요?
예, 저희들 예, 이 등을 했습니다.
와, 이 조그만 도, 주에서 좋은 성적이에요.
예, 그렇죠.
네, 네.
<laughs>
자, 이 워싱턴주 대한체육회가 이번에 장석태 회장 말에 따르면 종합 우승을 목표로 한다. 네, 이렇게 선언을 했는데요.
예,
가능하다고 생각하시는지요?
어, 그분의 꿈이니까 꿈은 또 언젠가 또 이루어진다고 봅니다.
네. <laughs> 네.
하여튼 꿈을 크게 꾸는 거는 또 좋은 거고요.
네, 네.
또 모든 운동들이 어, 긍정적으로 생각해야지 어, 뭐 어떤 예, 긍정적인 생각이 마인드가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예,
그렇습니다. 네. 자, 종합 우승 못할 것도 없죠, 뭐.
네, 예, 오픈됐죠.
네. 이 지역에, 네, 뭐 스물두 개 종목에 다 출전할 수 있으니까, 네, 한번 기대해 볼 만하고요.
예, 예, 그럼요. 예, 예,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뭐 우리 한인들 방송 듣고 계신 여러분들이, 아, 후원금도 좀 많이 내주시고, 아, 적극적으로 이렇게 성원도 하고 응원도 하고, 아, 그렇게 해주셔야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예, 예, 예,
아, 이제 족구협회장이시니까 이 지역의 족구협회 회원들 족구 인구가 얼마나 되는지 좀 구별이 좀 되세요?
예, 예. 어, 정확히는 파악이 안 되는데요.
네.
어, 지역적으로 보면 이제 남쪽에서 북쪽까지 어, 아이 파이브를 어, 통해서 있기 때문에 어, 타코마 지역, 어, 페더럴웨이 같이 이제 되고 저희들이 지금 카톡으로 그룹 형성된 아, 인원이 열일곱 명 있습니다.
네. 음.
예, 그다음에 저도 벨뷰에 보면은 벨뷰에서도 따로 어, 한 여덟 명 정도가 어, 여, 어, 운동을 하고 있고요.
일곱 명, 열일곱 명. 네.
근데 이제 그 미국 생활이 그렇듯이 어, 모두가 그 시간 내에 다 나올 수가 없더라고요.
그렇군요.
어떤 상황이 생겨서 일 때문에 직장 관계로서 이제 그러니까 이 팀 플레이다 보니까 인원수가 어, 확실해야 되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음.
그러니까 인원수가 모자라면 운동이 잘 안 돼요.
맞아요. 못해요.
그래서 어때는 어, 취소하는 경우가 몇 번 있습니다.
맞아요.
예.
아, 네.
맞아요. 최소한 뭐 그 여덟 명, 여덟 명을 만들어줘야 아, 족구가 되잖아요.
예, 여덟 명, 예, 여덟 명 이상, 예, 여덟 명을 만들어줘야지. 예.
저도 참 족구를 참 좋아하는 편인데 잘은 못해요. 못하지만 그래도 매주 이렇게 금요일마다 금요일 저녁엔 족구를 합니다만은 못해도 좋은 게 족구인 것 같아요.
아유, 열심히, <laughs> 열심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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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유, 그럼요. 예.
네, 열심히 뛰니까 이거 운동이지, 이 운동이에요.
운동대. 예, 그럼요. 예, 그럼요.
네.
예, 예.
그 생각보다는 족구협회 회원들이 많지는 않다는 그런 말씀이 되겠고, 그러나 족구를 하는 사람들은 꽤 많을걸요. 군대 갔다 와서 다 배워온 사람들 많으니까.
어, 족구 협회라고 볼 수는 없지만은 그 각 지역별 그 목회, 목사회님들요.
네,
어, 목사에 어, 속한 목사님들, 시애틀 어, 목사회, 뭐 페더럴웨이 목사회, 타코마 목사회, 나름대로 어, 족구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어, 그렇죠.
예, 근데 그분들은 회원이 아니지만은 이제 예, 또 열심히 하고 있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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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네. 족구협회 회원이 아니어도 족구를 즐기는 인구는 많다. 네, 그런 얘기가 되겠고, 사실 뭐 군대 갔다 온 사람들은 군대에서 다 족구하지 않습니까?
예, 예, 저도 군대에서 족구 시작했습니다.
네. 아, 그러셨죠? 네. 어, 한국에서 이제 군대도 그렇지만 한국의 큰 기업체는 점심시간에 일제히 나와서 뭐 족구 네트를 설치하고 한 삼, 사십 분 하고 밥 먹고 뭐 그런다고 그러대요.
예, 예. 예, 그런 것 같습니다.
네. 네.
예, 저도 옛날에 그 군대 시대도 있지만은 그 장비가 부족해서 그냥 새끼줄 하나 그냥 가운데 <laughs> 달아놓고 그렇게 이제 운동하다가 이제 지금은 이제 어, 경제적으로 다 좋아서 형- 형편이 좋아서 어, 정식으로 이제 네트 달고 이제 어, 어, 정식 어, 족구공을 어, 사용하고 족구화도 사용하고 해서 예, 좀 좋은 것 같습니다.
네, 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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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세상이 달라졌죠. 네.
예, 그럼요. 예,
근데 신상호 장로님은 이제 족구협회장이라 그러신지는 몰라도 이 족구 경기장에서 보면 붕붕 날라요.
예, 예.
붕붕 날르는데 족구가 정말 좋으세요?
예. 족구를 좋아하게 된 이유는 이제 어, 팀 플레이들 한 그 묘미랄까요?
네.
아, 이거 이제 네 명이 하지만은 또 공격과 센터와 투 수비가 어, 커뮤니케이션이 돼야지, 예, 호흡이 잘 맞아야지 어, 풀리는 거거든요.
네. 음. 네. 호흡이 잘 맞아야죠. 네.
아무리 뒤에서 많이 수비를 잘해준다 해도 공격이 앞에서 실수하면 또, 또 예, 예, 토스 잘해야 되고 그런데 그, 그 어떤 구기 종목이 그렇지만은 이제 어, 족구도 이제 살리고 살리고 무슨 얘기하면 이제 바깥으로 상대방 공격이 잘 쳐서 나가더라도 쫓아가서 그걸 받아서 살리고 또 셋업해서 상대방 네트에 꽂힌 거 그때 진짜 그 그때 쾌감, 예, 그, 그 즐거움 때문에 하는 것 같아요.
네. 토스를 또 잘해줘야 돼요. 네. 네네. 음, 맞아요. 맞아요. 음, 쾌감. 그 즐거움. <laughs>
열심히 뛰다 보면 이제 결과 나오니까.
네. 네.
예, 예, 예.
아우, 족구 얼마나 하셨어요?
족구는 이제 저는 칠십구 년도에 미국 왔는데요.
네.
뭐 그때부터 마음이 있었고 적게는 이제 교회에서 예, 교회에서 이제 예, 또 열심히 했죠.
사십 년 하셨군요. 사십 년. 어, 새생명교에서 족구팀을 또 이렇게 이끌고 그러지 않으셨나요?
어, 예, 새생명교회에서 이제 족구팀이 있었고요.
네, 네.
예, 뭐 두 팀도 나왔었고, 그런데 이제 또 이제 세월이 가다 보면 또 이제 어, 또 인원이 또, 또 움직임이 있으니까, 예, 또
네. 맞습니다. 네. 저희가 족구대회를 두세 번 라디오한국에 열었을 때 그때 새생명교회 꽤 강했는데요. 막 두 팀씩 출전하고.
아유, 저도 <laughs> 출전을 했는데 어, 라디오 한국에서 주최할 때 그때가 진짜 아, 그립습니다.
네. 네.
아, 그때 진짜 그 한 진짜 이십 몇 팀이 출, 출전한 걸 기억나는데요.
아, 그때 그립습니까? 네.
진짜 멀, 멀리서는 캐나다에서도 내려왔고, 예, 뭐 멀리서 왔고.
네. 맞아요. 네. 어, 거의 사십 팀 출전했어요.
그랬어요. 사십 팀.
그때는, 당시요.
예, 와우.
네. 어, 이제 저희도 그 시절이 좀 그리운데, 어, 족구협회하고 잘만 이게 뭐가 잘 이루어졌으면 계속 족구대가 열렸으면 지금쯤 미주 최강이었을지도 모르, 모르는데 좀 아쉽습니다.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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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예, 글쎄요. 예, 그렇습니다.
네. 자, 워싱턴주 그 족구팀 역대 대회 참가 실적은 이 등이 최고입니까?
아니죠. 어, 미주 족구 최강전이란 대회가 어, 이, 제 기억으로는 이십, 어, 이천십사 년도에 요 시애틀에서 있었습니다.
네.
예, 저기
아, 미주 체전에 이제 족구가 올라간 게 이천십사 년부터라고요.
아니요.
그러면
맨 그러니까 올해는 이제 그 미주 체전이잖아요. 미주 체전 이 년에 한 번씩 하는데, 그러니까 그 격년으로일까요?
네, 이 년에 한 번 열리죠. 네.
그러니까 예, 다음에는 미주 최강전 족구 대회가 있습니다.
그렇죠. 네.
그것도 이제 매 이 년마다.
아하. 아, 네.
그러니까 홀수 짝수를 해가지고 이천십구 년도니까는 이천이십 년대는 미주 족구 최강전이 예, 각 도시를 어, 돌아가면서 어, 개최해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최강전. 네. 그럼 지금까지 좀 시애틀 족구팀이 어, 어, 어느 정도 성적을 올렸는지 다 기억하실 수 있어요?
예. 어, 다 제가 involve 한 때는 어, 좀 늦게 했기 때문에 어, 그거는 이수동 씨가 저를 어, 더 잘 알고 있는데 오늘 어, 개, 개인 사, 사유로 어, 못 나왔습니다.
네. 음. 네. 이 시애틀 지역에서 미주 최강전 할 때 우승을 한 거로 제가 기억나요.
예, 예, 맞습니다. 그때 예, 어유 비오는까지 기억나네요.
그때 비가 좀 오고 그랬는데. 네, 네.
예, 그때 비어가지고 저 인조 자, 인조 잔디에서 예, 그 젊은 젊은 층이 그냥 일반부 최강부가 어, 우리 시애틀 팀이 이제 우승을 했습니다.
비가 와서 이긴 것 같아요. <laughs> 네.
어, 강팀인 어, 엘에이 팀을 이, 어,
그렇죠. 미주 최강전을 꺾은, 꺾, 최강전에서 우승한 거는 뭐 제가 볼 땐 처음 본 것 같은데.
예, 그때는 완전히 저 그냥 그냥 예, 완전히 서프라이즈였죠.
네.
예, 예, 예.
맞아요. 네. 그 강한 팀은 역시 엘에이 팀이나 오렌지 카운티 팀 아닌가요?
예, 그쪽에는 또 아무래도 인구 족구가 아, 인, 그러니까 인구 아, 족구 인구가 <laughs> 많다 보니까 어, 열심히 하고 또 많이 또 배우고 또 업그레이드가 되더라고요.
네, 인구가 많으니까. 네. 맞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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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워낙 인구가 여기 열 배 넘게 많으니까 어, 실력 있는 선수들이 많이 있고요.
예, 예.
어, 그래서 이제 결국은 뭐 엘에이 팀이나 뭐 오렌지 카운티나 또 어디가 강함, 강합니까?
달라스도 강하고요.
달라스 강해요. 네.
예, 예, 동부 쪽에도 이제 예, 시카고, 아틀란타 뭐 그런데 굉장히 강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 네. 네. 그렇군요.
예, 예.
자, 이번 대회 일시는 이제 유월달 유월 이십일일 금요일부터 이십삼일 일요일까지 삼 일 동안 행사가 펼쳐지는데요. 족구 경기는 어디서 열리나요?
예, 족구 경기는 이십이 일 날 토요일 날 오전 아홉 시부터요.
네.
어, 어번 리버사이드 High School. 이, 예, 이곳이 저 제이 회 라디오 한국 주최를 했던 족구대 장소입니다.
어번에. 오, 네, 네, 네. 네, 저희가 거기서 했었죠, 축구 대회.
예, 예, 거기는 어, 제가 알기로는 한 아홉 개의 그 테니스 코트가 있어서 예, 한국에 대회 치는데 너무, 너무 예, 예, 굉장히 좋은 예, 여건으로 가능합니다.
네. 동시에 여러 대회를 열 수 있으니까.
예.
토요일 하루만 하나요, 그러면?
예, 하루에 마치려고 합니다.
아, 네네.
예,
자, 그럼 이월 이십이일 토요일 하루 종일, 아, 어번에 있는 리버사이드 하이스쿨이요?
예, 예. 예, 하루 종일. 예. 리, 예, 어번 리버사이드 High School이요.
네. 네네. 제이 회 라디오한국 족구대회가 열렸던 장소, 아, 여러분 잘 아실 것 같습니다.
예, 예, 맞습니다. 예.
경기장이 아주 잘 돼 있습니다.
예, 예.
자, 우승을 해야 되겠어요. <laughs> 네, 어떻게 생각하세요?
Go for the gold.
가능해요? 네. <laughs> Go for the gold.
<laughs> 예.
아, 네. 그 어떻게 훈련합니까? 우승하려면 훈련 많이 하잖아요.
예, 기존에 그 족구협회 회원들이요, 매주 화요일하고, 어, 또 토요일 날 오전 중에 연습을 하고 있는데, 어, 지금 날씨 관계로 아직까지는 그 새생명교회 문화센터 실내체육관에서 하고 있습니다.
네. 화요일. 어디서 합니까? 네. 음, 네.
예.
새생명교회 이제 문화, 문화센터에서 훈련이 되는데, 역시 비가 많이 와서 다른 지역보다는 좀 불리한 조건은 있어요.
예, 예. 네, 그 이제 그 실내에 있는 그, 그 플로어하고 또 테니스 바깥에 있는 그 야외 어떤 그, 그 저기가 틀리기 때문에 볼의 바운스 저기도 틀리긴 하거든요.
네. 네. 그죠.
그러니까 날씨가 빨리 좋아지면은 우리가 야외에 나와서 연습해가지고 거기에 익숙토록 어, 연습을 하겠습니다.
맞아요. 네. 맞아요. 그게 필요합니다.
예, 예, 예,
자, 제이십 회 시애틀 미주 한인 체육대회 앞으로 오십삼 일 남았습니다. 오늘은 워싱턴주 족구협회 준비 상황, 아, 워싱턴 족구협회 신상호 회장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예, 예.
이 방송은 라디오로만 방송되지 않고 비디오로도 동시 송출되고 있습니다. 저희 라디오한국 닷컴 홈페이지로 들어오시거나 아니면 페이스북이나 유튜브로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아, 유튜브로 들어오실 분들은 유튜브 닷컴에서 한글로 라디오한국을 찍으시면 되고요. 아, 페이스북으로 보실 분들은 페이스북 닷컴에서, 어, 한글로 라디오한국이나 영어로 라디오한국 찍으시면은 역시 보실 수 있고요. 또 생방송이 끝나고 녹화로도 역시 보실 수 있겠습니다. 신상호 회장님 얼굴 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laughs> 지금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어, 족구. 이렇게 참 저도 족구를 좋아하다 보니까 족구의 애정이 참 많아요. 어, 훈련 열심히 하고 있는데 이 선수들을 영입하는 것도 중요하잖아요. 어, 훌륭한 선수들, 어디가 숨어 있는 선수들 있을 텐데.
예, 그게, 그게 이제 저희들, 어, 과제라고 할까요?
네.
이제 선수를 찾아야 되는데, 어, 이제 이, 이번 라디오 한국에서 초청해 주니까, 아, 제가 부탁하고 싶은 말은 이 라디오를 들으시는, 어, 분들에게 이제 주위에, 주변에서 이제 족구를 하던 사람, 족구에 재능 있는 사람들은 이제 이번 기회를 통해서, 어, 제 전화번호 나중에 가르쳐 드릴 텐데 연락하셔가지고 이번 미주체전에서 이제, 어, 금메달 딸 수 있도록 같은 팀으로, 어, 어, 협력해 주기 바랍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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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렇죠. 네.
예, 예.
이 족구는 저도 해보, <laughs> 해보니까 알겠는데, 뭐 수비가 있고, 또 토스해주는 그런 또 보조 역할도 있고, 공격이 있고 하다 보면은요, 어, 뭐 전혀 같이 훈련을 안 했던 사람도 하나가 들어와도 그게 감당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예, 예. 예. 예.
많은 훈련이 필요하지 않아도.
예. 개인기가 또 사실 또 있긴 하죠.
네, 뛰어난 분들.
뛰어난 분들은, 예, 아무래도 좀 이렇게 그, 뭐, common sense가 있으니까, 예, 그러니까 좀 조금만 같이 호흡 맞추면은 금방 될 것 같아요.
그죠, 그죠. 맞습니다.
예, 예, 예.
네, 그래서 이 숨어 있는 선수들, 어, 시애틀 미주체전에서 반드시 우리가 우승을 한번 해보는 그런 목표로, 어, 우리 신상호 회장한테 연락을 주시면 아, 되겠습니다.
예.
어, 신장로님 좀 연락 전화번호 안, 안, 안내해 주시죠.
예, 저희 전화번호는 어, 이오삼 삼팔공 사일구삼.
네. 네, 이오삼 삼팔공 사일구삼입니다.
예, 제 개인 전화번호입니다.
이오삼, 네, 셀폰 전화 이오삼 삼팔공 사일구삼, 삼팔공 사일구삼으로 아, 여러분 문의나 또 선수 등록도 하실 수 있고요.
예, 예.
어, 이렇게 선수 선발전 같은 거 그런 계획 같은 건 없으신가요?
어, 많은 생각을 했고 또 어, 회원들끼리 어, 계획을 했는데요.
네.
어, 계획대로 다 되는 건 아닙니다. <laughs> 그래서 어, 저 아직 늦지는 않았는데 어, 아직 그 아직 계획 중에 있습니다.
<laughs> 그렇죠.
예,
지금 이제 지원을 하십시오. 최상, <laughs> 신상호 회장님 나오셨으니까 여러분들 이오삼 삼팔공 사일구삼으로 직접 신청하시고, 어, 훈련 현장에 오셔서 실력 테스트도 한번 해보시고, 어, 그래서 이 선수로 출전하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예,
우리 신상호 장로께서는 이제 워싱턴주 장로회 회장을 전에 하셨을 당시에 이 지역 최초로 족구대회를 시작하신 그런 아주 역사적인 인물이세요.
예, 예,
네, 그게 언제입니까?
예.
그 제가 기억으로는 아, 이천십 년도인데요. 제가 그 워싱턴주 장로 회장을 하면서 어, 제가 했, 했다기보다는 진짜 그렇게 할 수 있도록 어, 믿음을 주신 에게 감사드리고 어, 저 여건도 어, 허락하신 모든 것에 감사드리는데 그때 처음으로 그 열두 교회 어, 예, 열두 교회가 참석해서 어, 이제 호황스럽게 했는데 그 회를 거듭하면서 생기는 현상이 어, 어느 A 교회에서 계속 우승해 가니까 예, 이게 이제 좀 이렇게 참가 저기가 좀 낮아지더라고요.
네, 네, 그죠. 네, 네. 열두 개가 참여. 와, 네, 네. 아, 그, 그랬었군요.
예, 그래서 그래서 좀 사 년 하다가 좀 이렇게 좀 예, 휴지 했던 것 같습니다.
음, 그렇군요.
예, 예.
자, 이 교회를 중심으로, 아무래도 교회를 중심으로 이런 족구가 활성화되면은, 어, 정말 이 족구야말로 우리 민족의 그 경기 아닙니까, 그거는?
예, 맞습니다. 예, 예, 예.
다른 나라 게 아니고 한국 거기 때문에. 그래서, 어, 아주 민족적인 측면에서 또 그런 것도 아주 좋은 것 같은데요. 교회에서 좀 다시 좀, 어, 이렇게 초기에 처음 정신을 살려서 다시 이렇게 족구 팀들을 구성을 했으면 아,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 저희가 그 라디오 한국이 족구대회 뭐 일 회, 이 회 막 이렇게 열었습니다만 그 당시만 해도 참 그 열기가 대단했는데요.
예, 예.
뭐, 네, 사십여 개 팀이 <laughs> 출전하고, 네,
예, 그 경험을 살려서 어, 다른 도시를 보면요.
네,
어, 그러니까 그, 그 레벨을 그 divide 해요.
네,
레벨을 그러니까 최강 팀 있고 일반 팀 있고 뭐 이제 시니어 팀을 해서 그렇게 해야지 참여도가 높- 높은데 우리는 왜냐하면 실력 차이 너무 나면은 또 어, 경쟁이 안 되거든요.
네, 음, 맞아요.
그래서 이제 그 이제 그 구분을 둬서 하다 이제 따로 이제 우승팀, 우승팀 이렇게 나누면은 또 또 참여도가 나, 나눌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일반부, 장년부 이런 식으로 나눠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그렇죠. 예, 그런 식으로 이제 아이디어가 이제 그때는 그때는 생각 못했던 게 어, 팀도 많이 이제 없었고 어, 처음에 이제 하다 보니까 이제 어, 그런 현상이 일어난 것 같습니다.
네. 음. 미주 체전에요.
예.
그 족구가 이제 정식 공- 종목으로 채택된 게 얼마 안 된 것 같아요.
예, 얼마 안 되고 어, 음, 제가 알고 있습니다.
네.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제 생각은 여성팀, 여성팀 저거 경기는 없나요?
여성팀은 그 시니어 팀하고 같이 어, 같이 그 연합할 수 있습니다.
같이 해요. 네.
예.
이 지역에 그도 여성들이 뛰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예, 여성도 몇 분 뛰는 분 제가 아- 압니다. <laughs> 예,
<laughs> 네, 여성들도 아주 좋은 건데 그렇게 무리하지 않고 여성 축구, 축구가 여자 축구들이 있는데 축구보다 이게 그거 위험하지 않고 좋잖아요.
예, 예. 어, 그럼요. 이제 예, 보통 그 족구하는 분들이 축구를 다 거쳐서 하는데요.
운동에도 좋고. 네, 네.
어, 연령이 진짜 오십 대, 육십 대 되면요. 어, 축구하기에는 약간 체력이 모자란 걸 알, 알잖아요.
그렇죠.
근데 어, 족구를 하면서도 그냥 그 열정과 어떤 그 움직임에 있어서 이제 땀도 나고 어, 어, 엑서사이즈 하는 그런 기분으로 해서 좋은 어, 몸이 가볍고 어, 이제 운동이 됩니다.
그렇죠. 음, 네.
예.
네. 자, 운동으로 저도 이렇게 제가 보장합니다.
네.
저도 <laughs> 족구 못해도 뛰고 있는데요.
<laughs> 예, 예.
그런데 이 족구라는 게 참 좋은 것 같아요. 테니스 코트나 이런 데서 칠 수 있고 어떤 때는 그냥 뭐 평지에서도 가능해요.
예.
평지에서도 뭐 서로 어 뭐 그냥 가상의 저 양쪽으로 돌 <laughs> 갖다 놓고 어 그렇게도 할 수 있고 아주 참 편리하고요.
예, 예, 예.
어 돈이 들지 않는 경기이고.
네, 한 가지는 제가 생각할 때 그 어떤 운동이든 마찬가지지만은 어, 물론 취미로도 하는 것도 있지만은 어, 그 취미에서 약간 레벨을 업그레이드 하려면은 배워야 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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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트레이닝, 팀에 지난번에 와서도 그런 얘기 한 적인데 팀의 약자가 T의 그 트레이닝과 아, E의 education과 아, A의 그 attitude, 그다음에 이제 미션, 경기가 있어야 되는 그래서 팀이 형성되는 건데요.
그렇습니다. 음. 네. 음. 어. 네. 미션. 어. 아, 그렇군요.
어, 저 같은 경우도 이제 그 어, 유튜브를 통해서 족구의 그 요령과 어떤 그 기술면을 많이 배우고요.
네. 네.
어, 그 당구도 아시겠지만 어, 당구에 가는 길이 있잖아요.
<laughs> 그렇죠.
어, 족구에도 보면 이제 공격에 가는 공격수에 가는 길이 있으니까 미리 가서 기다리면 이제 잘 받을 수 있는 그런 요령이 생기고 어, 공격수는 이제 나름대로 이제 피나는 노력과 어, 이제 뛰고 날르고 해서 진짜 어, 그렇게 뭐 엎어치기도 막 이렇게 하는 치는 그런 어, 킥을 배워야 되지 그냥 그 자연 그냥 하루 만에 되는 킥은 아니거든요.
방법이 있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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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네. 맞습니다. <laughs> 네. 네, 축구 좋아하시는 분들 우리 신상호 장로님한테 한 수 배우시기 바랍니다.
<laughs>
자, 이번에 이제 미주체전의 족구대회 우승을 목표로 하고 있는데요. 여러분의 그 숨어있는 선수들 이오삼 삼팔공 사일구삼, 삼팔공 사일구삼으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 고맙고요.
아유, 감사합니다.
필승, <laughs> 네, 필승 하시기 바랍니다.
예.
고맙습니다.
필승 워싱턴.
네. 정보데이트 오늘 워싱턴 족구협회 신상호 회장과 함께했습니다. 잠시 후에는 바른말 고운말 그리고 아, 권세영 이미숙이 진행하는 오후의 희망가요가 방송되겠습니다. 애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